네, 오늘은 애견 애묘 가족들이 정말 이렇게 저희 집은 이제 고양이 3마리에 강아지 1마리가 있어서 털 날림이 토이푸들 키울 때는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문제 없었는데 고양이 3마리를 같이 키우다 보니까 지금 여기 밑에 1, 2, 3, 3마리 있는데 특히 장모종인 노르웨이 숲 고양이하고 그 먼치킨 고양이도 장모 먼치킨 있고요. 이 녀석은 스코티시 폴드인데 단모종인데 단모종도 털 빠지면 또 여전히 똑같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청소기가 요즘 이제 이렇게 무선 청소기를 많이 사용하게 되죠.
귀여워.
그래서 기존에 차이슨 디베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델보다 디베아 7은 그나마 좀 최근에 나왔었고 흡입력이 더 강력하다. 소리 들으셨죠? 네, 어마어마한 <laughs> 소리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사용을 했었는데 털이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서 정말 와, 우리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최신 무선 청소기 중에 저희들이 지금 다이슨의 v11 그리고 v11 플러스 모델을 사용을 해보자. 그리고 뭐 다른 어떤 모델들도 LG 모델, 뭐 삼성 모델들도 검토를 했었었는데 뭐 물걸레 기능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좀 검토를 했었다가 흡입력이 정말 중요하겠다. 그래서 결론은 다이슨의 V10하고 V11을 또 검토하다가 무조건 흡입력 생각하자. 이게 사실은 무겁습니다. 이거 남자 힘으로 이거 뭐 광고에 나온 대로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해서 <laughs> 내 하는 거는
꺼니 무서워서 도망.
사실상 불가능이고, 이 손목에 지금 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laughs> 이게 사실은 불가능이에요. 네. 그리고 어우. 네. 그러나 유선 청소기는 쓰기 싫고 정말 이렇게 간편하게 무선을 사용하면서도 고성능을 사용하기 원한다라고 하는 분들은 정말 추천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모델에 대한 어떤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들이 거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러그를 지금 흰 테이프를 중앙에 지금 발라놨는데 붙여놨는데 각각 한 부분씩 한번 밀어보려고 해요. 러그나 양탄자라든지 그런 이제 러그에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를 교체를 해서 한번 러그를 한번 밀어보고요.
지금 이거는 일반 브러쉬죠.
러그에서 네, 저희들이 청소를 매일 몇 번씩 합니다. 고양이 털이 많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러그가 shaggy cut으로 되어 있는 러그다 보니까 여기에 털들이 아주 집약적으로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밀지만 매일 털이 굉장한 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번 밀어서 그 흡입된 어떤 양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가장 흔하게 하는 밀가루를 또 조금 똑같은 양을 뿌려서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고요.
오, 밀가루.
쌀이나 뭐 또 이제 입자가 좀 큰 것을 뿌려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나, 빨려 들어갈지도 몰라. 꼬나, 일로 와.
지금 이제 브러쉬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무셔. 어무셔. 아빠가 뭐 하시는 거지? 어? 무서운 청소기를 돌리는 거나? 응? 예.
자, 이제 카페트용으로 둘 다 교체를 했고요.
카페트 전용 브러쉬.
네, 먼저 차이슨 모델을 가지고 차이슨 디베아 f7 모델을 먼저 위쪽 면을 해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게 이쪽은 차이슨 선수가
무조건 모터 속도는 낼 수 있는 최대 속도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 30초 동안 제가 이쪽 반쪽 면을 청소를 해봤습니다. 먼지가 조금 보이긴 하는데요. 네, 일단은 옆에 두겠습니다.
하여튼 시끄럽긴 되게 시끄러워. 모터가 열심히 돌아가는 거.
굉장한
<laughs> 굉음.
네. 헤이, 좀 비켜줄래? 아이고.
꼬나, 와, 청소기 소리 나도 꼬니는 아무렇지도 않나?
자,
잠깐.
네. 다이슨 또 부스트 기능으로, 물론 지금 이 브러쉬는 자동으로 속도가 이 바닥면을 감지해서 속도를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똑같은 어떤 최대 성능을 비교해 보기 위해서 부스트로 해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조금 미는 것부터 조금 힘이 대략 30초 정도 비슷한 시간을 사용했고요. 네, 한번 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꼬나 한번 볼까? 꼬나.
꼬나, 한번 볼까? 응? 이뻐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지가 조금 보이죠? 먼지가 네, 어느 정도 보이는데 나중에 한번 쏟아서 한번 양을 보겠습니다.
너무 숨 차시는 거 아닌가요?
아, 힘이 드네요. 네, 네, 이쪽은 네, 비교가 눈으로도 명확하게 될 정도로
가만히 좀 세워놔 주실래요?
네, 이쪽 면에 네, 엄청난 털들이 지금 쌓여 있는 게 보이시고요.
네.
이쪽 앞으로도 네, 아주 미세한 네, 먼지까지 지금 들어와 있는 게 보입니다. 네, 먼저 차이슨 디베아 f7 모델의 네, 모은 먼지를 한번
다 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차이슨.
네, 다이슨 v11 모델입니다. 네. 어휴. 네. <laughs> 네. 네. 요 정도 차이. <laughs> 네. 이런, 여기 보면, 네, 고양이 털들이 매일 하는 거지만 매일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
와. 네, 여기서 일단 러그 카페트의 네, 성능 비교를 한번 해봤고요. 네, 이제 밀가루와 네, 쌀알을 가지고 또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브러쉬를 또 교체를 하고요.
네.
자, 출발.
오! 오! 지금 먼지가 날리고 있어. 밀가루 먼지.
네, 오, 여기, 예, 먼지가, 네, 네, 안 좋아서 더 이상, 예, <laughs> 이거 이렇게 했을 때, 네, 하고 있는, 네, 이런 상황이고요.
밀가루 먼지가 막 날리지. 움직이네. 줄로 읽어지네.
자, 이제 또 다이슨 한번 해볼까요? 자, 갑니다. 요거 비켜줄래?
네. <laughs> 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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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을 보아도 <laughs> 참, 네. 아, 네, 여기서도 마무리를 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차이슨, 요거는 이제 차이슨 중에 좀 고성능 모델이라서 약 한 20만원?
계속 보이네. 와,
네. 약 18만 5천원, 한 19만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89,000원인가 그럴 거야.
이 모델은 최신 모델이다 보니까, 그리고 플러스 모델이에요. v11 플러스 모델로 하니까, 네, 플러스 마크가 붙어 있죠.
11 중에서도 가장 상위 버전.
네, 요게 한 120만원 정도? 네.
아니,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네, 두 개의 모델에 대해서, 네, 비교를 해봤는데, 네, 정말 가격적으로는 비교할 수 없는 모델이죠. 네, 거의 한 6배 이상의 가격 차이가 나는 모델이고, 네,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네, 성능적인 어떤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V11을 해보니까 진짜 흡입력은 정말 상상 초월입니다. 지금 제가 옛날에 집에서 여관을 했었기 때문에 산업용 그 청소기를 사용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사용하던 어떤 그 흡입력, 산업용 그 진공청소기의 흡입력보다도 오히려 더 셀 정도로, 네, 흡입력 하나는 정말 와, 끝장판입니다. 끝장판. 그리고 V10에서 V11 넘어오면서 이 거치대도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제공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이거 좀 찍어주세요. 네. <laughs> 스탠드형으로 제공되는 부분이 있어서 벽에 못을 박기 싫어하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그 못을 박을 수 없는 분들이 많다라는 어떤 피드백이 되어 가지고 이런 스탠드를 제공을 해요. 그리고 벽걸이도 물론 같이 제공을 합니다.
벽걸이도 있고, 이거 두 가지 버전의 거치대를 주시죠. 그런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넘어지면 어떨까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는데, 이게 무게중심이 아래 저 동그란데 저기에 확 쏠려갖고 오뚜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도 옆으로 이렇게 몇 도까지
하여튼
이렇게 확 꺾어도 넘어지지 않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네, 쉽게 넘어지지 않도록, 네, 그렇게 밑바닥에 제법 무게 중심이, 예, 버틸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오늘 리뷰는 사실은 뭐 전문 가전 리뷰하는 분들에 비하면 정말 너무 주관적일 수도 있고 그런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긴 한데, 이렇게 지금 고양이들을 실제로 이렇게 <laughs> 강아지와 애견 애묘 가족들이 좀 검토할 때 정말 현실적인 어떤 리뷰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네, 뭐 가볍게 이렇게 청소한다라는 어떤 취지로 사용하기에는 이 모델은 되게 또 가벼운 장점이 있어요.
계속 떨어지자 자기 움직이면서 막 하면 나.
가볍지만 자꾸 떨어지네요. 네. <laughs> 네, 이런 좀 예, 한계성은 분명히 있고요. 또 이 모델은 구매한 지 지금 한 6개월 정도 됐는 모델이라서 또 성능 저하가 돼 있을 부분이 있다라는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모델은 지금 한 달 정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네, 그런 어떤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진짜 고양이를 키우는 집에서는, 네, 추천할 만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칩니다. 아이 좋아. 시원하게 우리 꼬니랑 이래 있으니까 죽겠네. 응? 좋아.